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델로략국 썸네일러 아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할 거는 무엇이냐? 바로 제 썸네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셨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누구보다 야자를 잘 그리는 자. 오늘 잘못하면 방송 정지 먹을 수도 있니?
잠시만 좀 띄워놓은 야짤 좀 지우고.
어, 잠깐 정리하세요. 지금 이거는 이제 저번에 썸네일 월드컵 했을 때 영상 이제 썸네일인데, 썸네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내가 처음에 아인이에게 어떤 식으로 던져주는지, 던져준 걸 어떻게 그리는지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림이 있다 한번 그려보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일단 몇 개 한번 던져볼 테니까 그거를 잘 한번 살려가지고 그려보십시오. 처음에는 쉬운 걸로 갈게요.
여기 잠시만요. 구차하게 그러는 건 아닌데 혹시 이것도 썸네일 일장으로 하나 들어가나요?
아, 개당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아니나. 어, 순간 더웠네. 아, 어떤 거? 야, 얘들아 뭐 보고 싶어? 통깡이, 하카순, 큰 가슴. 얘들아, 정지를 먹을 만한 사유를 만들지 마. M자자, M자도 정지 먹어요.
M자 이거 아니야, 내가 전혀 야하지 않는 M자를 하나 그릴 수 있습니다. 약간 손풀기로 제가 하나 그려드릴까요?
아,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M자가 이거 아닙니까?
아, 그쵸. 이게 뭐야?
베지터. <laughs> 네, 여러분들이 원하는 M자 완성입니다.
<laughs> 오, 야, 느낌 확 사네. 그럼 나 한번 그것만 해줘. 사선 매직.
다섯 매직?
아, 간단하게 그냥 빠르게 지나가서.
사람 몸이 이렇게 있잖아요. 자, 빠르게 진행할게요.
<laughs>
뭐 건전한 베지터 보고 있읍시다.
야, 근데 소름 돋는 건 뭔 줄 알아? 대충 존나 샥샥샥 한 건데 보인다 왜? 얘들아, 이 정도야. 내 썸네일러야, 내 썸네일러. 대단하지? 따봉! 그러면은 하카순이 아까 많았으니까 하카순으로 한번 가봅시다. 원래 우리가 썸네일 그리는 방식대로 보여줄게. 아니나 봐봐. 이렇게 자, 바닥이 있어. 바닥이 있는 거고, 우리가 보는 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view야. 자, 그리고 하카순이 약간 옆으로 누워가지고 이러고 이러고 발 이렇게 괴고 있고 손 이렇게 있는 거 하면서 약간 부끄러워하는 어, 이런 느낌으로 딱 그려줘봐.
죄송한데 다시 한 번만 <laughs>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난해 하나요? 좀? 그러니까 봐봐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 보는 view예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침대입니다. 침대. 하카순이 옆으로 누워가지고 여기 위를 쳐다보고 있고요. 다리랑 팔을 옆으로 이제 괴고 약간 부끄러워할 때 팔을 약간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그 느낌으로 한번 이해했죠? 여보세요? 할 수 있어. 내가 원래 평소에도 이렇게 똑같이 설명을 하는데 잘 해와요. 그치 그치. 어, 보인다. <laughs> 아인씨 너무 수위가 세면은 정지를 먹을 수가 있어요.
아,
예예예. 예. 어느 정도의 그 선은 아시죠? 예.
알고 있죠, 알고 있죠.
네네. 아, 하카순은 저 정도의 크기가 아닌데 너무 조심하시는 거 아니에요?
Guilty! Guilty guilty! 아 그렇죠. 이게 하카순이죠. 지금 이제 제일 신기한 거는 이 쫄라맨 설명이 지금 저렇게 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도 아예 설명 없이 해주는 것보다 이렇게 설명해주는 게 좋잖아요.
평소에도 썸네일 할 때 형이 되게 설명 많이 해주거든요.
내가 이제 은근 그림 같은 거를 가져와가지고 설명을 많이 해주거든.
자료랑 딸감을 동시에 챙겨주는 거야.
어허, 언어 조심하세요. 아, 여기서 먹골 포인트 선글라스 옆에다가 널브러져 있는 걸로 할까? 딱 그렇게 놓고 이제. 네, 자 이제 이게 러프 단계예요 지금. 좀 내가 보고 싶은 작품들이 몇 개 보이겠는데? 야, 오늘 컨텐츠로 돈 좀 벌겠다. <laughs>
또, 또 사심 채우려고.
다음은 레나몬이다. 네, 나 주변에서 이런 말 많이 들어. 형은 형한테 뭐가 있나봐. 주변 사람들이 다 여자가 돼. 그러게. 나는 근데 뭐 정상인이어서 딱히 네, 부끄러울 게 없죠. 아 잠깐만, 통깡이한테 전화 왔어. 예.
그 혹시 지금 제가 감히 전화를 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예, 괜찮습니다. 왜요 왜요?
왈도순 하나만 좀 예약해.
컨텐츠 진행 같이 하실래요 그러면?
아니, 그 델로님 컨텐츠하는데 제가 왜 갑니까?
아 같이 해요. 저 상관없어요.
알았어요.
아, 예, 알겠어요.
자, 그럼 이제 컨텐츠 해볼까요?
대강 이런 느낌으로 되겠죠?
역시 아인이다. 이게 내 썸네일러다. 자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돼요. 여기서 디테일은 원래 더 잡아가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잠깐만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그림 갑시다.
와, 이.
지금 뽕구한테 리퀘스트 들어왔거든요. <laughs> 안경 쓰고 단발에 눈매는 동글동글하게 해서 <laughs>
아, 진짜 족경 좀, 나 나갈 거야.
아, 나 안경 좋아하는데 괜찮은데?
족경 그리는 순간 나가, 나.
야 뽕구도 일단 여기 초대를 하자. 이번에는 통깡이가 보고 싶은 캐릭터.
왈도순.
왈도순 뭐?
자 왈도순이라고 할게요. 그냥 왈도순.
왈도순이 가슴이 하카순만큼 커진 거야.
자 왈도순인데 여기 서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가슴을 보고 놀라면서 왈도순이 가슴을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아인씨 이해하셨죠? 자 이렇게 표현 다 됐어요. 이제 놀라면서 약간 부끄러워하는 이렇게 설명이 됐고요. 자 한번 봅시다. 야 뭐야 이거!
<laughs> 길려 길려?
이 정도는 아니야!
그 정도야.
이 정도 아니야. 굴러가게 생겼잖아.
굴러가잖아 너.
안 굴러가! 야 미씨.
지스타에서 봤을 때 하우카우 너 나 해가지고 델로 굴리고 놀았잖아.
야 저거 저거 돌아가는 나냐? 야 근데 진짜 보인다.
선을 샥샥 긋는데 너가 있다?
그니까 보인다. 와 이게 내 썸네일러입니다.
자, 이걸로 여러분들 델로 형은 굴러간다는 거 이거 공식적으로 인정해야 합니다.
일단은 아까 제가 설명한 왈도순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개신나하네 씨.
어, 엄마 문 닫을게.
<laughs> 야 근데 무슨 어?
배꼽.
<laughs> 씨발 바로 워너비 채택.
사실 저 부분이 잡을 수 없는 부분이긴 어, 말도만 아니었으면
와, 골반.
<laughs>
요?
안씨 그거 알지?
어?
진짜 터질랑 말락.
저건 아니나?
야, 이, 와 이래도 되나?
왜 안 돼?
그
되지 이 정도면.
야 근데 나쁘진 않네.
되겠냐고.
자 여러분들 지금 이 그림이 이걸로 <laughs> 시작된 겁니다. <laughs> 이게 바로 제 썸네일러의 기량입니다. 그림을 좆같이 줘도 이렇게 나온다. 그럼 다음 이제 뽕구거 한번 가볼까? 야 무슨 캐릭터인지만 알려줘봐.
야 지금 줬잖아 싹 다.
동글동글하게 해서 크게 하고
나 가미씨 그거.
어? 안경 쓰고 단발에다가 눈매는 동글동글하게 하고.
안경 쓰고 단발에
이번에는 약간 꼭 보면은 무슨 만화 같은데 애니메이션 보면은 막 여동생 같은 캐릭터도 있지. 허리 이렇게 뒤로 쭉 뺀 다음에 팔 이렇게 허리에 딱 해가지고 약간 츤데레 표정에 우리가 얘를 아래로 내려다본 그런 앵글?
있죠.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이때까지 그린 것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을 것 같군.
야!
선 몇 번 근데 저게 된다?
아니 이게 된다고?
델로 말고 나랑 일해볼래?
아이!
<laughs>
야, 근데 눈 동글동글한 것도 야 진짜 귀엽다.
원래 동글동글한 거 못 그렸었는데 델로 형 썸네일 맡으면서 여자를 많이 그리게 되다 보니까 이게 되더라고.
아, 델로가 하도 하도 동글동글하니까 늘었다.
아, 그 일리가 있어.
아.
오.
와, 근데 진짜 궁금한 건 어떻게 이 쫄라맨이 저렇게 됐을까? 신기해. 여기까지 그립시다.
자, 이렇게 되겠죠?
어, 여기까지 그립시다. 야, 투표 한번 해볼까? 시청자들이 원하는 거 한번 해봐. 니들이 보고 싶은 거 캐릭터 하나씩 말해봐봐. 적어줄게. <laughs> 프로토스 용기병 지랄하지 마라 너. 자, 가무,
주세요.
예쁜 거?
아리, 리자드맨은 뭐야? 아, 레나몬 넣어달라고요? 어쩔 수 없네요. 셀렌디스 넣어드릴게요. 일론 머스크. <laughs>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거리는.
메구미 <laughs> 전장치.
와, 아! 꼴잘알, 꼴잘알.
포켓몬의 빛나? 가디안. 아, 이렇게 열 개만 합시다. 자, 일론 머스크가 지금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가 일 등 했거든요 이거. 일론 머스크 한번 그려봅시다.
화성 가자.
코인 떡상으로 화성 갈 거니까. 어? 뭐야? <laughs> 뭐야 이거는. 그림판으로 어떤 느낌을 원하냐. 여기 뒤에 이제 차트 이렇게 있어. 차트가 이렇게 쭉 올라가. 근데 여기서 이제 일론 머스크에다 이제 이렇게 여기 배치하고.
실사 사람을 그리는 건 내가 잘 못하거든.
저 사람 근데 외국 사람 아니야. 우리나라 사람이야.
아, 그래?
충청북도 출신으로 들었는데? 어, 너 잘 그렸는데? 일론 머스크인데 딱? 야, 그 오른쪽 아래다가 한글로 도지라고 적어주면 안 되냐? 어, 딱 이렇게 하면 됐어. 이렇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튼 오늘의 컨텐츠에 <laughs> 말해드릴 거는 약간 이런 식으로 썸네일이 만들어진다 라고 아셨으면 좋겠고요. 제 썸네일러가 정말 그림을 잘 그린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고요. 저희 썸네일러 그림도 많이 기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뭐 추가하게? 저거 천지창조 아니냐 저거?
야. 아니, 나 저거 바바이 엑스에서 봤어.
야, 손가락 끝에서만 빛나게 해줘봐.
그거는 코인이잖아.
끝에서만.
<laughs>
이게 그거지. 빛나는 일론 머스크의 손 매매법.
어, 맞아 맞아.
어릴 것이다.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뿅!
용.